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방한 장갑 워머, 겨울 산행의 가장 필수품이죠. 지금 영하 십 도, 이십 도 이래 되는 상태에서 높은 산에 갔다가 얼어 죽습니다. 지금 시내 다녀도 폼 잡다 얼어 죽는다. 장갑 안 끼고 동동동동 걷다가 넘어지면은 뭐 개피 본다 하나 뭐 하여튼 박살 나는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항상 시내를 다니든 바깥에를 가든 장갑을 끼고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빼서 씩씩하게 이렇게 걸어 다녀야 되지. 주머니 손 넣어 어우 추워라 어우 추워라 이렇게 하다 넘어져 버리면은 온데 다 다친다. 코도 깨고 눈도 깨고 다 깬다. 필히 장갑을 끼고 씩씩하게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장갑이 이렇게 테프론 장갑이 남녀 이렇게 나오고 있고, 테프론 장갑이 손가락이 있는 장갑, 손가락 장갑으로 되어 있고, 여성용은 이렇게 나오고 남성용은 이렇게 나옵니다. 엠, 엘입니다. 꼈을 때 두툼하게 그냥 끝내주죠. 이렇게 보면 두툼하게. 자, 이런 장갑들은 꼈을 때 어떤 현상이 있나, 벙어리 장갑도 마찬가지지만은 땀이 났을 때 이렇게 벗으면은 장갑이 안에 내피가 따라 나올 가능성이 많고, 이걸 또 낄 때 땀난 상태로 끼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럴 때는 얇은 면 장갑을 한 개 끼고 끼면은 쉽게 수월하게 낄 수 있다 하는 거. 거기 하나의 팁이 됩니다. 물론 이것만 껴도 손 시려운 거는 적지만은 면 장갑 한 개, 기사 장갑 이런 거 뭐 그 제일 많이 파는 거 기사들 신는 찢는 장갑 있죠. 그런 걸 끼거나 등산 장갑을 끼거나 뭐 얇은 거 한 개 끼고 이렇게 했을 때는 이 부분이 두툼하게 돼 있기 때문에 땀이 나면서 처음에 이렇게 꼈다가 땀난 상태를 벗으면은 천이 손에 대어 뭐 이 접착이 된 상태에서 쭉 당겨 나와 버리면은 다음에 낄 때 힘이 든다. 벙어리 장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 속장갑을 한 개 끼고 끼면은 훨씬 편하다 하는 겁니다. 요 테프론 장갑은 엠, 엘 남녀 같이 만 오천 원 따로따로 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벙어리 장갑은 M은 검은색과 빨간 무늬가 들어가 있는 색깔로 나옵니다. 그래 보시면은 M은 두 가지 나오는데 손이 좀 크신 분들은 L을 하는 게 제일 낫고, 난 손이 너무 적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M을 해도 상관없, 저는 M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뭐 래끼 장갑 같은 팔 번 정도 끼는데 이렇게 M 해도 상관없는데, 이것도 보면은 겉으로는 벙어리 장갑으로 완전 돼 있죠. 완전 벙어리 장갑으로 돼 있고 안에는 손가락이 따로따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폭닥한데 땀이 납니다. 이것도 꼈을 때 땀이 나는데 속장갑 안 끼고 끼면 이게 따라 나오더라고요. 천이 땀이 나니까. 그러니까 속장갑을 끼는 게 편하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열었어. 손난로가 여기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손난로가 여기 핫팩이라 하죠. 핫팩이 열네 시간용이 백 그램인데 열 개 봉다리로 요래 한 봉지가 들어있습니다. 열 개에 칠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요것도 같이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이거 핫팩은 꼭 등산뿐 아니라 출퇴근할 때 추울 때 주머니 이어가 쓰시면은 따뜻함을 많이 느낍니다. 같이 쓰시면 된다 하는, 여기 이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게고, 남성용은 요래 L도 같이 나옵니다. L 큰 사이즈. M은 검정색과 레드가 붙은 제품 나오고 L은 <coughs> 검정색 한 가지 나옵니다. 벙어리 장갑 이만 오천 원이니까 요거는 빅 히트를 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장갑들도 맹 브랜드들은 팔만 원에서 십만 원 가까이 합니다. 이 장갑이. 근데 저희들은 이만 오천 원을 파는데, 장갑이 자 국내에서 생산되는 장갑도 적을 뿐더러 장갑이 브랜드에서 공장을 갖고 한 브랜드는 없다. 여기 브랜드 달면 십만짜리 팔만짜리가 되는 게고, 브랜드를 안 달고 이렇게 나오면은 물론 저는 싸게 팔지만 다른 데는 사, 오만 원은 안 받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아주 훌륭한 제품이니까 손바닥 부분에 항상 이렇게 미끄럼이 방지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공이 되어 있으니까 아주 훌륭하게 쓰실 수 있고, 방한 방풍이 다 된다. 여기서 불었을 때 바람이 안 들어갑니다. 이게 방한 방풍이 되는 장갑이니까 요 자체만으로도 손 시려운 일은 별로 없습니다. 혹시나 손이 시렵다 하는 사람들은 요렇게 핫팩을 갖고 다닌다. 여가 쓰면 되고, 제가 이거 자전거를 타면서 느꼈는 거는 타는 동안에 땀이 나니까 여기 뺄 때 항상 이 땀 때문에 여기에 벗고 끼고 할 때 불편한데, 속장갑을 한 개 끼고 했을 때는 너무 따뜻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지금 영하 십 도, 이십 도 이래 될 때 산에 가면은 손끝이가 떨어져 나가고 발끝이가 떨어져 나갑니다. 너무 추워서. 그 요런 거 기본적인 걸 준비해서 가시면은 훨씬 편안하게 산행을 즐길 수 있다 하는 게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넥워머, 방한 마스크, 뭐 워머 이렇게 하는데 식스밴드 이렇게 하는데, 자, 이것도 보시면은 검정색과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는 앞뒤 구분이 되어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구멍이 끄끄하게 뚫혀 있죠. 이렇게 숨을 쉬고 습기가 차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귀를 감쌀 수 있게, 한겨울에 귀가 밖으로 노출되면 안 되니까 귀를 덮어서 내려오지 않고 감쌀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다 하는 거. 뒤쪽에는 똑같이 돼 있는 게 여기는 홈이 없습니다. 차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그냥 덮어 쓰는데, 이 자체만 해도 겨울에 목 감기나 감기로부터 예방되고 추위를 막아주는 거죠. 다리토시는 발에서부터 올라오는 한기를 막아주지만은 워머는 이렇게 덮어 썼을 때 목에서 들어가는 바람을 막아주기 때문에 이 자체만 해도 따뜻한데, 착용 방법은 이렇게 올렸어. 항상 뒤쪽이 조금 더 올려가면 훨씬 편하다 하는 거고, 여기를 걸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했죠. 제가 이렇게 걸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이렇게 귀를 건 상태로 덮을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귀를 이렇게 건 상태로 귀를 감쌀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귀가 밖으로 노출되면은 귀가 시렵겠죠. 근데 이렇게 덮어버리면은 귀 시려울 일이 또 없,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추위를 방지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고글을 끼거나 안경 끼시는 분들요, 코 닿는 부분은 천을 눌려주는 거죠. 그러면 일로 습기가 올라오지 않으니까 말을 하거나 걸어 다니거나 할 때 안경에 습기가 차지를 않는다 하는 거죠. 그냥 평상시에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목에 이렇게 끼고만 다녀도 목 감기와 추위, 한기 예방할 수 있는 큰 효과가 있다 하는 겁니다. 충분히 가격 메리트가 있고 가격은 만 원입니다. 색깔은 검정색과 회색으로 나오는데 판매는 비슷하다. 식스밴드 거의 비슷하게 판매가 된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워머 만원, 벙어리 장갑 이만 오천 원, 테프론 장갑 만원, 만 오천 원, 테프론 장갑 만 오천 원, 핫팩 열 개 칠천 원. 올겨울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꼭 구매하셔서 추위에서 해방되는 좋은 겨울을 보내고 감기 예방에 탁월하게 이렇게 해서 다니시면 더 큰 효과를 누렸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